너 지갑 안 가져왔잖아.
응.
지갑 가.
그 예, 옛날에 저 칠십 년대 예영상을 했으자.
응.
안 사와도 된다. 응? 나와.
민서가 할머니 어깨 좀 주물러 드려봐. 사진 찍어줄게. 너 숙제 내야 돼.
언제다 아이고 고마워라.
그거, 그거는 그냥 사진 찍기 위한 거지.
앉아서 해, 앉아서. 힘들어.
조금 주물러야지 이렇게.
아유, 엄청 시원하네.
민서가 왔다 갔다 해야지 손을.
소, 소나무가, 소나무가
아니야, 민석이 저렇게만 해도 시원해.
얼굴까지 왔다 갔다 해봐.
엄청 세다.
왔다 갔다.
응? 너 할머니도 그렇게 주물러줘, 자꾸? 응?
아니야.
니네 할머니도 그렇게 주물러줘, 다리도 주물러주고, 어?
할머니 가끔 주물러 주지.
할머니 고맙습니다 하고 다, 다리도 주물러주고 그래, 어? 지금은 주물러.
된다고?
<laughs>
그러면 영상 왜?
손 이렇게 만져봐, 민덕아.
너하고 봐야구나, 가끔.
어?
악수해, 악수.
에휴, 보고 싶은데.
카카, 카카오톡 거기에 도, 전화하는 거 있잖아.
차가 어딨어? 멀리 있어?
인사해 끄고.
뭐야?
해자.
광명이지. 광명.
또. 응.
갈게요.
갈게요.
정답입니다.
왜 할머니 얼굴을 왜 쳐다봐?
그냥 어떤 표정으로 쳐다보냐?
어, 왜?
그냥 어떤 표정으로 쳐다보냐?
이쁜 표정이지?
냐, 냐.
흐뭇해? 응.
네 딸이냐?
정답입니다. 드라큘라를 없애자. 이야, 드라큘라를 없애자는데 저
한 번만 틀려주면 안 돼?
틀렸습니다.
다 왔는데 노래. 가자. 일로.
네.
가는 거예요.
민석이한테 딱이네.
다음 영상.
<laughs> 아빠 뭐 커피 시켜드릴까? 음료수라도? 와.
푸짐해요.
푸짐해요?
네.
이걸로 해. 조그만 예, 다리.
맛있어? 그냥.
예. 다리에.
음.
뭘, 뭐, 그, 저 가봐. 나는 모르겠어, 뭐가 뭔지. <laughs>
여기 치킨인데요. 이거 진짜 치킨?
아, 그래?
이거 하나 먹으세요.
아니야, 민석이 먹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저 이거 뼈 때문에 못 먹겠어요. 왜 치킨은 안 먹는 거지, 할아버지?
왜?
여기 반대편으로 노래 타가요.
그러니까 민석아 짝만 놀고 나와야 돼.
네.
이리 와.
맑은 날이었어요. 갑자기 장마가 오기 시작했어요. 비가 온 다음 구름 위에 무지개가 떴어요.
음.
끝.
끝.
엄청 짧은데요.
만들었어, 민석이가?
네.
와우. 재밌게 놀고 왔는데.
네, 세 페이지로 다 만들어.
와우.
할아버지랑 큰이모 할머니랑 다니요.
그지? 역시.
이게 좀 맞아요?
응, 이모가 나중에 사줄게.
네. Hi. My name is Minso.
<laughs> 갑자기?
Hi, my name is Minso.
<laughs> 모자.
Hi, my name is Minso.
어, 민석이 없어졌어.
안녕하세요, 민석이 홈 러브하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머, 이거 괜찮다.
어머, 이거 괜찮다.
왜 따라하냐?
그냥요.
카트는 왜 끌고 가요?
그냥요.
카트 안 끌어도 되는데?
들고, 들고 가기 힘드니까요.
근데 따로 들고 가잖아, 지금.
지금 식판이 없잖아요.
언니, 언니, 언니. 음, 음식들을 올려놔요. I'm is home is 해먹.
뭐라고? 신발 신고 올라가도 되는데?
나의 집은 해먹. 네?
신고 올라가도 되는데?
아니. Oh my God!
이건 뭐 웬만한 산 밑에 있으면 나무에다 갖다 매달으면 되는 거네.
엉덩이부터 들어가야지, 그래.
집에 처음 와봐. 집에 오랜만에 온다.
아, 편하게 왔네.
<laughs> 쫄보.
출렁 넘어가. 민성이 앉아봐. 흔들어봐, 흔들어.
아니, 아, 흔들지 마세요. 할아버지가 직접 흔들지 마세요.
직접 흔들지 마.
누워, 민서가 누우면 돼.
오.
저녁 먹긴 틀렸구나.
두 시간?
아, 뜨거.
그래도 저녁 먹었나?
안 먹어도 돼. 남겨놓은 삶은 건 집에다
맛있어?
응.
넣어. 음. 왜 못 먹어? 어때? 좋지?
응.
으쭈, 으쭈, 으쭈.